저는 국회 국정감사든 국회에 가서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들한테 법률에 의해서 진실을 말해야 될 사람들이 거부한다든지 가서 대놓고 뻔뻔하게 거짓말한다든지 절대 허용하면 안 된다고. 국회에서 증언 요구하면 거부하고 말이에요. 되도 않은 이유로. 가서 거짓말하고. 그런데 이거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게 국가의 기강 문제 아닙니까? 근데 이거를 누가 최종적으로 책임지냐. 검찰, 경찰이 책임져야지. 질서의 최후 유지자들 아닙니까? 그래서 권한, 권력을 줬잖아요. 사람을 조사해서 벌할 수 있는 권력을. 나쁜 짓 했으면 상응한 대가를 치르게 해야 질서 유지가 되지. 그래서 위증 사건 고발을 내가 알기로는 수없이 했는데 왜 수사를 안 합니까? 왜 그냥 내비두는 거예요? 내비두니까 계속 그러는 거 아니에요? 그 수사 상황 체크를 좀 해주세요. 왜 안 하고 있는지. 고발은 언제 됐고, 수사는 어떻게 하고 있고, 처분은 어떻게 했는지, 그리고 어떻게 빨리 처리할지.
예, 확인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? 네.